일 인 일 상입니다. 여기요. 호텔비 안에 이게 석식, 조식 다 무료예요. 가성비가 좋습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여기 지금 석식 무료예요. 무료. 아침도 무료. 그리고 무료 방값이 얼마인 줄 아세요? 육만 원 일 박에.
그러면은 그러셨지.
육만 원 줬어요. 하여튼 가성비가 갑입니다. 요나고에서는 별로 돈을 안 쓰고 갈 것 같아요. 방도 침대가 두 개가 있어서 널널이하니 좋아요. 자, 즐거운 여행 되세요. 이게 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만두 같아요. 만두. 음, 만두. 그리고 음, 샐러드는 샐러드 아삭하니 굉장히 맛있네요. 셀프바에서 무료로 먹습니다. 이게 석식에 무료로 있어요. 밥도 막 고봉밥을 줬네. 다다미, 다다미 방도 아닌데. 가성 뚜벅이 여행자들한테는 최고네. 저희도 소개받고 왔거든요. 어디서 소개를 받았냐? 네이버 블로그에서. 근데 일본 사람들이 장수하시는 비결을 알겠네요. 야채가 맛있습니다. 저 미소된장. 여기 오니까 그 요괴하고 뭐 관계가 더 있는지 요괴가 많아요. 요괴 인형. 근데 상당히 맛있네요. 일단 오늘 첫날이니까 호텔 밥을 한번 먹어보려고요. 음, 미소된장도 맛있고, 이거 굉장히 아주 한 십 층, 십오 층 넘는 큰 건물인데 만실이랍니다. 음, 이거 맛있다.
그러니까 내가 이 소스 완성해서 당신 이것보다
음, 맛있네.
멸치도 소스 이거 간장 그렇게 생긴 소스고.
일주일 뒤에는 또 후쿠, 후쿠오카 오니까 연락에서는 돈을 좀 아껴도 돼요.
밥하기 싫을 때 이렇게 나와가지고 밥도 주고 아침도 주고 저녁도 주는 곳에서 그냥 빈둥빈둥 하면서 놀다 가면 좋잖아요. 이 나이 들어서 그런 재미도 없지. 돈 많은 사람은 좋은 데 가서 놀고 서민은 이런 데 와서 놀고. 아니 저는 여기 좋아요. 막 행복지수 백 퍼센트다. 그때 그러더라고요. 아줌마들이 패키지 갔을 때 밥하기 싫어서 패키지 나온다고. 좀 감사한 마음으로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식당 엄청 커요. 얼마나 큰지 뭐 중국, 중국 식당, 일본 식당을 누가 작다고 얘기했어요. 여기 완전 중국 식당입니다. 음, 셀프예요. 마음도 엄청 좋아. 막, 막 갖다 먹어도 돼. 근데 이게 무료야, 무료. 그럼 감사히 먹겠습니다. 이게 먹어보고 이제 질리면 다른 것도 먹어야죠.
우리 라면보다 훨 낫네.
라면보다 훨씬 낫다, 라면. 무료, 완전.
그리고 커피도 주고.
이 고등어인데 맛을 볼게요. 고등어 단짠입니다. 달달하니 짭조름하니 고등어 상당히 맛있게 졸여졌어요. 계속 여기 사 박 오 일인데 사 박 계속 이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간장, 간장 샐러드인데 이것도 맛있고 이게 더 맛있는 것 같네. 이거는 그냥 그 요플레나 뭐 마요네즈 소스인데 간장 소스가 훨씬 더 맛있어요.
마요네즈. 일본은 간장 소스.
이상은 요나고에서입니다. 요나고 여기가 무슨 호텔이에요?
유니버셜.
어?
유니버셜.
유니버셜? 이름도 좋네. 유니버셜 호텔인데 만실이래요. 이 큰 호텔이 십오 층도 넘는 호텔이 만실이래요. 요나고 얼마 전에 티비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관광객, 한국 관광객들 엄청 많이 오나 봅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난 밥이 없고 빵만 있는 줄 알고.
음.
근데 생각해 빵 없는데 뭐 이렇게 반찬이 필요하나 싶었지.
음.
음악이 나오네. 오늘은 간혹가다. 미소된장.
음, 계란 맛있어. 짭조름해.